귀뚜라미가 귀뚤귀뚤 울고 있는 지금은 4시 3분입니다. 짠! 렌즈가 너무 뿌연니까 좀 닦아주고 대만에 갑니다. 출발! 출발합니다. 방금 대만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메인역으로 갑니다. 이거 토큰이라 그러나? 엄청 귀여워요. 얘를 찍으니까 딱 문이 열렸어. 지금 공항철도를 타고 메인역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호텔에 짐을 맡기고 유명한 그것을 먹으러 갑니다. 곱국. 이것은 곱창국수. 얘네는 고수를 넣지만 저는 넣지 않아요.
야, 잠깐만. 맞아. 잘했어.
유명한 그 집에 왔습니다.
너무 덥다.
지파이 집에. 지파이. 뜨거워요. 엄청 커요. 이것은 망빙. 삼형제 빙수에 왔습니다. 호텔에서 자다가 나와서 저희는 바로
늦었어요. 12분 늦었어요.
제가 자다가 늦었어요. 삼미식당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맥주를 시켰는데 잔이 참 완전 귀여워. 저희는 오징어 초밥, 연어 초밥, 뭐였지? 우동? 볶음 우동? 관자꼬치, 새우꼬치. 짠! 그대의 눈동자에 치얼스. 지금 저희는 스린 야시장에 왔습니다. 짠!
소신발언.
탕후루다. 스린 야시장. 여기는 그 뭐지? 이름이?
왕자 감자.
왕자 감자. 인가요? 왔습니다. 치즈 어쩌고 먹으러.
먹자.
여기는 야시장 입구입니다.
야, 시장.
뭐야?
어?
몰라. 여기서만 찍으면 이렇게 나와.
수박 주스.
가져가자.
지금은 소세지. 아, 제 표정 봐. 봤어?
연한 색깔에 이걸 끼워주는 거야.
오징어. 마지막은 호텔에서 맥주를 먹고 있습니다.
이 아이.
나 그 침대에 올려놓고
오늘은 이틀차입니다.
그 침대에 보니까
지금은 아주 유명한 우육면집에 가고 있어요. 이름이 뭐였지?
심원 몰라. 홍유로맨.
네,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찐 맛집.
왜 이렇게 하나씩만 주냐?
여기는 행복당. 저희는 흑당 버블티 먹으러 왔어요.
セ
오늘의 운세도 뽑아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맞는 번호를.
First chance to the 世界ナンバーワンタピオカミルクブランド幸福堂 Making fresh boba every day.
짠! 여기가 고궁박물관입니다. 보다가 귀여운 잔을 발견.
끼스러워.
야, 이거 완전 요즘 발레코어.
여기가 어디게요? 짠! 여기입니다. 저희는 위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타이베이의 야경이고요. 짠!
되게 복잡하다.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대요. 박,
박치기.
영. 그 친구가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대요. 박. 제 친구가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대요. 시작. 박. 뭐야? 제 친구가 <laughs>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대요. 박. 제 친구 제 이름으로. 아, 잠깐만, 틀렸어. 이거 내가 NG야.
얘가 뭐.
시작. 제 친구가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대요. 박.
박치기.
영.
영차.
제 친구가 제 이름으로 <laughs> 삼행시를 해준대요. 박.
<laughs> 시원하다.
<laughs> 주호남차. 주호남차.
어지럽다.
제 친구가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 박, 영, 선.
박치기. 영차. 선체로.
공연도 봤어요. 아, 뭐야, 나 저거 찍고 있는데. 헤이 꿀꿀. 저희는 야시장에 또 왔어요. 여기는 숙소 근처고 중정 쪽인데 지금 약간 해프닝이 생겼습니다. 바로 제 쪼리가 뜯어졌어요.
나 불장 먹어야 돼.
일단 먹고 생각해보기 위해서 안녕. 옥수수를 샀어요. 그 마약 옥수수 같은 건가? 맹고.
들어줄까?
이선준수.
역 근처에 있는 학원가라서 9시 되면은 다 문을 닫거든요. 그 맥집만 문을 열고 나머지.
지금 예류에 왔어요. 태평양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놓으세요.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우와, 예뻐.
너무 더워요.
우와, 이거
짠! 여기가 폭포예요. 이것은 석과입니다. 얘를 팍 갈라서 숟가락으로 퍼먹는 거래요.
어떻게 알아? 진짜 이건데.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맛이 어떤가요? 달아요?
C 아.
씨가 있대요. 망고가 완전 달아요. 와.
볼펜이야, 볼펜. 볼펜이야.
와. 야, 얘 완전 나잖아.
왜?
얘 뭐
왜 너야?
뜨개질하고 있어.
뜨개질하고 있어. 광부도시락. 여기가 어디라 했지?
찐가스.
이거 오카리나.
앵커 소녀 같지 않냐? 우리 역할이나 진짜 악기예요.
오. 땅콩 아이스크림 샀다용. 샤먼 마라 훠궈집에 왔습니다. 지금은 대만의 마지막 날 밤을 불태우기 위해서 12시 23분에 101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좋은 데가 많다고 해가지고.
제 친구가 제 이름으로 짠! 이미에 왔어요. 오픈런 했습니다. 아! 여러분은 방금 괴물의 입속에 들어갔다 나오셨고요. 하나에 220원. 유명한 진천미라는 곳입니다.
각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짠! 4개예요. 왜 자꾸 실패하는 거임?
지금 시각 8시 14분.
근데 저희 9시 55분 비행기더라고요. 저는 원래 11시 50분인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10시 55분이라고 깨닫고 있었는데 그래서 8시에 출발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꾸 얘가 막 7시에 가자고 막 그래서 나 왜 이렇게 서두르지 했는데 9시 55분인 거예요.
车门 即将关闭。The doors are closing. 车门这个
지금 공항철도 타고 공항 갑니다.
시각 8시 18분.
9시에 도착하고 근데 원래 아, 그렇게
100분도 남지 않았고요. 30분 전.
그런가?
너 계속 그런 불안한 소리 할 거야? 너무 걱정하는 표정이어서.
나?
지금 시각 1시간 전. 박영선 씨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Crisis. Oh, sorry we are late. 야, 너 시간 많잖아. 시간 많잖아.
저 결국 비행기 타요.
마지막으로 삼행시 한번 하자.
제 친구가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해준대요. 박. 여러분 저희 잘 도착했어요. 그리고 짐도 잘 왔습니다. 이제 택시를 타고 집에 갈 거예요. 왜냐? 공항버스 타고 싶지만 지금 시간이 2시 9분이기 때문에 가는 게 없어요. 저희 여행 재밌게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끝말잇기 하겠습니다.
박! 그렇다면 안녕.